뭐 집속이 하시나 봐요.
준기야 빨리 와! 빨리 와!
제가 만약에 다섯 명씩 모여라 하면은 다섯 명씩 모여서 저희 모였습니다 하고 손 드시면 됩니다. 알았죠?
가장 늦게 들면 벌칙이.
자, 조를 만들어서 이제 조 이름을 짜야겠죠? 각자 조 이름 짜는 시간. 자, 자, 자기 조 이름 설명해 주세요.
씩씩하게 말해야 돼. 씩씩하게.
자, 일어섰어, 일어섰어.
어, 저희 조 이름은 에이뿔조로 이제 교수님 저희 에이뿔 주세요라는 의미로 에이뿔조.
네, 제일 씩씩한 사람이 하는 거지.
저희 조 이름은 빨리 끝내줘입니다.
들어야지, 들어야지.
빨리 끝내라는 의미로 빨리 끝내줘입니다.
빨리 끝내줘.
빨리 끝내줘.
말하는 거 아니지?
이조 이조 빨리 끝내줘.
저희 조 이름은 이제 진짜죠. 저희 조 이름은 고추맛이고요. 그냥 이제 다 남자들이니까. 네.
저희 네, 저희 조 이름은 으라차차입니다.
으라차차. 으라차차.
어, 저희 조 이름은 저, 제, 아,
저로 저로.
제 이름을 따서 영민이와 친구들.
어.
네, 영친이요.
영친이.
자, 연습 문제 바로 가겠습니다. 연습 문제 빨리 빨리. 영신, 영신, 오, 정답. 이렇게. 어, 쳐줄래? 어, 쳐줘, 쳐줘. 쳐주면 점수 드릴게요. 아, 쳐줘, 점수, 점수, 점수. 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나 노래 듣기 우리? 어떻게 할까? 출까 말까? 그냥 틀 테니까 추는 사람 조 다 점수 드릴게요. 춤, 춤, 춤. 저희도 점수 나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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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일어나! 아, 이러면 또 누가 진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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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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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영친들 왜 안 일어나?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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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밖에 없어 지금.
아, 지금이다. 준비. 아씨. 두, 두 제목까지.
여기 여기. 부제 부제목까지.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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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구호를 외치고 내가 조이름 말하면 그 사람이 말하는 거야. 그냥 막말하면 안 되지? 자, 다시.
하나, 둘, 셋.
잘하고 오셨어요? 네, 지금 이 시간은 여러분들 이제 다섯 개 과가 함께 하는 시간이고요. 앞에 보시면 대학생활 적응력 향상 프로그램입니다. 이거는 내가 약간 실수를 했어요. 술 먹은 다음날 기억이 안 나요. 필름이 끊겼는데 아침에 핸드폰을 보니까 전 여친, 전 남친에게 열 번의 전화를 했던 기록이 더 최악일까요? 아니면 교수님과 무려 십 분간 통화한 기록이 있는데 기억이 나질 않아요. 이게 더 최악일까요? A, B, 하나, 둘, 셋. 나는 A가 더 최악이다. 어, 손 내려주시고. 나는 B가 더 최악이다. 손 내려주시고. 나는 A를 해봤다. <laughs> 어, 잠깐만, 여기 우리 깡패씨. 네. <laughs> 어떤 오, 전 여친에게 술을 먹고 몇, 몇 통 정도를 하셨어요?
여, 씩씩하게 했어요. 근데 어, 수신 기록이 있어요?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그래, 끝났어요? 어, 잘하셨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또 있다라는 이런 경험이. 자, 잠깐 음악 스톱. 잠깐만.